오, 이게 누구십니까? 애청자 빅스톤님과 함께 한번 뭉치자를 띄워보겠습니다. 스톤님 만나서 반가워서 녹화 켰어요. 한번 열심히 해서 저희 이겨보자고요. 저는 지금 스킬 쿨 타임을 장착을 하고 있으니까 먼저 함대의 체력을 최대한 보존합니다. 아, 이거 쏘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몇 발 놓쳤네요. Oh yeah, nice shield. 이거 날파리에요. 잘 막아야 돼요, 스톤님. 갑시다. 좋아요. 이거 이거 점사. 나이스. 옆에 하나 더 나와요. 왼쪽 거 잡을 준비 하셔야 돼요. 요거에 함대 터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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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나이스. 아, 이제 못 버티겠는데? 슬슬 swapping 준비해야 되려나? 좋아요. 스톤님 나이스 합작. 오, 호흡이 좋아가지고 한 턴 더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역시 센스가 좋으셔요. 가자! 좋아! 좋았어! 자, 여기서 이거 폭탄만 잡으면 됩니다. 좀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어, 이거 날파리. 오케이. 승리. 자, 호흡이 아주 잘 맞았어요. 최고입니다. 아이, 좋아. 이럴 때는 이렇게 찬사의 메시지도 한 번씩 날려주시고요.